대, 이십 대의 선호도가 높은 P. 선호도가 P, P입니다. 선호도가 높은 거야? 그럼 선호도가 낮으면 뭐가 돼? Not P지? 이해가? 선호도가 높은 제품의 판매량이 많다. Q 판매량. 됐나? 그냥 위에다 써버리면 돼. 일일이 쓰지 말라고 그냥 문장, 문장 위에다 써버리라고. 자, 나에서는 뭐가 있니? 이 조사가 결과를 했으니까 이건 참이겠지? 다음, 가격이 싼 제품은, 가격이 싼 제품은, not R. 가격이 싸면 좋은 거니까 그냥 R이라고 하자. 가격이 싼 거는 뭐라고요? 판매량이 많다. 지금까지 없으니까 뭐, 알에스 하면 되겠지? 어, 어, 판매량이 많다 있었네, 위에? 판매량이 많다, 이거 Q네? 됐냐? 이게 다 참이란 얘기야, 지금. 조사 결과니까. 그러면, 자, 이렇게 해서 이게 참이네. 자, 다는 뭐가 돼? 기능이 많은 제품은 S 하나 나와야 돼. 기능이 많으면 기능이야. 기능이 많으면 십 대, 이십 대가 선호도가 높다, P제. 이해감? 이렇게 명제가 세 개가 참으로 나온 거야. 이해가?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그래요. 그럼 봐봐. 일 번. 자, 일 번부터 갈게. 일 번부터 갈게. 여기 문장이 참인지 거짓이야. 기능이 많은 제품이면 기능이 뭐냐? 기능은 S는, S는 기능이 많은 제품은 가격이 싸지 않다? Not R이다? 되나 한번 봐봐. 됐어? Not R이다 한번 봐봐. S면 not R이다? 좀 이따 보고. 이 번. 그죠? 어, 어, 항상 옳은 것 그랬어. 두 번째. 뭐라 했어? 그 다음에 뭐, 뭐, 가격이 싸지 않은 제품은 not R이면 상식으로 하면 안 돼? 여기 나오는 명, 명제로만 하는 거야? 자, 가격이 뭐라고 싸지 않으면 뭐라고? 판매량이 많지 않다. 한번 모르는 거야, 이거. 스님, 가격이 싸지면 판매량이 많지 않을까요? 웃기고 있는데 그런 거 아니야. 여기 나와 있는 명제를 근거로 하는 거야. 자, 세 번째 뭐라 써? 판매량이 많지 않다. 그러면 not Q이면 판매량이 많지 않으면 뭐라고요? 기능이, 제품의 기능은 많지 않다. 기능, 기능이 오는 거야. 그렇지. Not S. 그죠? 그래, 네 번째. 어, 이거 한번 천천히 해보는 거다. 십이, 이십 대 선호가 높, 선호도가 높으면, 어, 높은 제품은 기능이 많다. S이다. 오 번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십이 대 때 선호도가 높으면 P이면 제품의 가격이 싸지, 싸지 않다. 이렇게 하는 거야. 됐냐? 요중에 참 찾아보는 거예요. 자, 일단 여기 뭐야? 뭐부터 찾아야 돼? 대우부터 찾아야지. Not Q이면 not P이다. Not Q이면 not R이다. Not P이면 not S다. 이런 얘기지? 그래, 삼 단 도법이 나오네? 봐봐. P면 Q이고, 그죠? R이면 Q고, S는 P니까 여기가 연결된다. S가 P로 가면 P가 Q로 간다. 그지? P면 뭐가 돼? 어, 그치? S가 P로 가면 P는 S로 가니까 Q로 가니까 S이면 Q이다도 참이지? 삼 단 도법. 그럼 뭐야? Not Q이면 not S이다도 참이네? 딱 보이네? 삼 번, 그지? 무조건 보이지, 그지? 따지지 않아도, 그지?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